여러분, 객실 앞쪽과 뒤쪽 벽면에 비상 인터폰과 소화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급한 일이 발생하면 비상 인터폰으로 바로 관제사에게 알려주시고 화재 발생 시에는 객실 외에 설치된 소화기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이번 역은 검바위 일바위역입니다 내리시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Kombawi. Kombawi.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현지 신정 아니